안녕하세요, 여러분. 채정안입니다. 아이고, 벌써 설날 구정을 맞이했네요. 음, 저는 설날 굉장히 좋아하는 게 떡국을 먹을 수 있어서 참 좋아요. 근데 사실 예전에는 그냥 떡국 먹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이제는 나이도 먹는다는 걸 알았어요. 그래서 음, 즐겁게 먹, 꼭 즐겁지만은 않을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여러분들은 꼭 즐겁게, 아직은 몰라도 되니까 나이를 떡국 맛있게 드시고요. 그리고 어, 사 일이잖아요, 연휴가. 그러니까 아마 제가 나오는 프로도 종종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시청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가족들이랑 어, 재밌게 어, 좀 집에서 좀 잘 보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어, 여러분들 뭐 개학은 했지만 또 봄방학이 있으니까 희망을 갖고 며칠 또 잘 지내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, 어, 제가 하나 답장은 못 해주지만 제가 항상 마음으로는 사랑의 총알을 쏘고 있는 거 여러분들 많이 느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전체 메일을 한꺼번에 다 보낼 수 있는 그날을 기약하며 저는 떡국을 준비하러 이제 가정 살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